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은 지금 상승 꾸준하게 이어서 올라가고 있는 아발란체 코인 관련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발란체 코인은 지금 상승 횡보 구간에서 잠깐 지지하다가 3일째 상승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게 크게 올릴 수 없는 이유는 시가총액 자체가 12조 원대로 갈 때 작은 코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가총액으로 따지면은 우리가 흔히 잘 알고 계시는 에이다 코인하고 거의 비슷한 시가총액이죠. 근데 아발란체는 아무래도 국내에는 상장이 늦게 되다 보니 국내에서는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는 코인입니다. 생소한 코인인데요. 해외에서는 사실상 상장이 훨씬 더 일찍 되어서 해외 시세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걸로 보시게 되시면 2020년도 9월 23일에 상장이 되었었고요. 상장 당시의 가격은 3.54달러였네요. 3.54달러에서 지금 현재 2.78달러에 거래가 되고 있고, 상장 당시보다도 현재 6배에서 7배 오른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최고 많이 올랐을 때는 여기 140달러까지 갔기 때문에 약 50배 이상 상승도 했었던 코인입니다. 하지만 국내 상장 일자는 좀 달랐는데요. 국내에서는 상장 가격 자체가 10만원대에 상장이 돼서 지금 3만원대 있으니 대부분의 이때 2022년도에 사신 분들은 현재 마이너스 상태시겠죠. 마이너스 한 60% 상태이실 텐데 밑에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수익권 이어가지고 있을 겁니다. 기존 고점까지 올라가는 건 힘들더라도 어느 정도 적정선 보고 있는 4만원 선은 충분히 이번 상승 라인에 돌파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이제 국내 거래량이 생각보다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거래량이 지금 보시면 한 20% 정도 되어 있는데, 보통 바이낸스가 20%면 국내에서는 40%, 50%까지 나와야 상승이 빠르게 나와줄 수 있는데요. 거래량이 보시면 업비트 기준으로는 6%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내에서는 좀 생소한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하지만 해외 지갑 주소나 거래량들은 지속적으로 상승으로 유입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내려가지도 않고 빠르게 올라가지도 않고 좀 시가총액이 무겁기 때문에 매수하시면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고요. 이런 거는 알트코인이긴 하지만 사실상 그냥 일반 알트코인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대장 알트코인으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다른 코인들의 시가총액을 한 10개, 15개 묶은 거랑 똑같기 때문에 아발란체 코인 말씀드렸던 상승 자리 아직 남아있다고 말씀드렸고, 기존 상승 라인인 4만원 선까지는 충분히 돌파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재도 진입하셔도 수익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발란체 코인 밑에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오신 분들이나 신규 진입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매수가, 매도가, 범위 지정 다 도와드릴 건데요. 유튜브 홍보 목적이기 때문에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수익 도움 받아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